모구모구.
안녕하세요, 모구모구입니다. 자기소개! 오늘 할 말 좀 많으니까 빠르게 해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푸니입니다. 푸니링이라고 불러주세요.
저는 이나고요. 이나냥이라고 불러주세요. 세노.
안녕하세요, 에스이입니다. 스이비라 불러주세요. 세이로.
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하루롱이라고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뭔가 평소 느낌이랑 조금 다른 의상을 입었죠. 약간 제가 대본을 못 외워서 락스타 컨셉으로 입었는데 저희가 협찬을 받았어요. 의상 협찬을. 좋은 기회로 플로티라는 브랜드에서 락스타 컨셉 의상을 협찬해주셔서 저희 나름 개성대로 입어봤는데 뭔가 팀처럼 맞아들어서 좀 신기했어요.
예이.
약간 다들 이런 체크 입고 검은색 입고 해서 그래서 이나는 락스타를 사랑하지 마세요 라는
맞아요.
나 항상 연습실에서도 순애 티셔츠잖아요.
맞아, 순애 티셔츠 입고 약간 이나 감성의 티셔츠라고 생각했는데 알아서 잘 골랐더라고요. 그리고 푸니는 그 사장님께서 사실 뭔지 잘 모르겠다라는 컨셉의 티셔츠라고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펑크라고 적혀진 티셔츠입니다. 스이는 라라의 스타일기라는 애니메이션 다들 아시나요? 거기 나오는 캐릭터 패러디 티셔츠라고 하네요. 그래서 모구모구 짱인데? <laughs> 그리고 저희 다음 라이브 언제였죠?
1월 12일 스즈 졸업 라이브가 아로아로에서 있으니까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많이 많이 와주세요.
예. 아, 맞아. 푸니 지금 노출한대요. 빨리 벗어. 왜 나한테 벗을까 고민했잖아.
이나 말해서 안 보고 싶어.
네. 다음 곡 할까요? 이나가 문제야, 이나가. 나 아니야. 이나가 나빴어.
모구모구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